안녕하세요. 박혜경입니다. 물파래무침 맛있게 만드는 철이 돌아왔지요. 물파래는 예전에는 굉장히 더러웠어요. 근데 굉장히 깨끗하네요. 저는 한 다섯 번, 그래도 한 다섯 번 씻었고요. 이거를 저도 이제 우리 직원들 전문가들한테 배운 거예요. 이걸 짜가지고 무하고 섞으려면 절대 안 섞어져요. 그래서 무는 조금만 맛있는 부분만 채 썰어 놨고요. 너무 곱지도 너무 두껍지도 않는 중간채로 써시면 되고요. 이거 비법이에요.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이거 정수물인데요. 마지막 단계에서 물하고 같이 섞어요. 물을. 이러지 않으면 절대 안 섞여요. 그냥 따로 놀더라고요. 이렇게 여러분 아셨죠? 물 조금 더 써주셔도 되는데 저는 여러 번 닦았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무쳐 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요거는 살짝 물이 있어도 돼요. 너무 그러니까 막 꽉 짜지 마시고 살살. 세상에 파래가 얼마나 싱싱하고 좋던지 기가 막혀요. 이렇게. 여러분 양념 좀 해볼게요. 마늘 적당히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지금 무 있고 이래서 간이 굉장히 중요해요. 까나리 조금만 쓸게요. 한 삼분의 이 스푼 정도. 그 다음에 나머지 간은 소금하고 박혜경 프리미엄 구시다 써주세요. 이제 조금 해보고 싱거우면 소금 넣을 거예요. 대파. 저는 대파를 많이 써요. 쫑쫑 다져놓은 거 한 세 개 정도 써주시고, 여기다 이제 새콤달콤 해야 되니까 그냥 일반 식초예요. 제가 그 유에스에이 거 코스트코에서 apple vinegar 있어요. 정말 맛있는데 이 식초를 말통으로 사놔갖고 <laughs> 그거를 못 사러 가네요. 이제 다 없어지면 그거 살 거예요. 여러분들 사시라고 정보 드리는 거예요. 새콤달콤하지 않으면 맛없어요. 이거 어려운 요리예요. 해볼게요. 새콤달콤한 요리에는 참기름을 안 쓰잖아요. 근데 저는 여기다는 조금 썼어요. 조금 쓰면 맛있더라고요. 딴 거는 잘 안 어울리거든요. 고추장 들어가고 이러면. 근데 여기는 다 봐갖고 좀 쓸 수도 있어요. 근데 여기다 이쁘게 하려면 붉은 고추 채 썰어서 넣으셔도 되는데 오늘은 그냥 할래요.
저도 귀찮을 때도 있어요. 모르셨죠? 참기름 진짜 조금만, 조금만. 간이 거의 맞아요. 신기해요. 잘났죠? 까나리 들어간 표도 안 나요. 걱정하지 마시고 써주세요. 이내야 간 좀 봐줄래? 너 이거 좋아하냐?
뭔데요?
물파래.
어, 좋아요.
진짜?
새콤달콤?
응.
콩?
음. 엄마는 맛있는데 놔두면 조금 싱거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. 아, 맛있다. 음.
원래 피디님은 안 좋아해요?
먹을 생각을 안 하네?
<laughs> 대답 안 하는 거.
배가 불러서 그래. <laughs> 밥을 굶겨야 되는데.
음!
맛있지? 굉장히 맛있지? 뭐가 모자라?
싱거워질 수 있을 것 같아요.
응, 식초도 닭 됐지?
너무 맛있어.
응, 요거 요거 끓여줘봐. 다 해갖고 저 아저씨 줄라고.
어, 맛있어.
싱거워질 수 있으니까 구시다 조금만 더 넣고. 맛있지?
네.
소금 안 넣어도 되겠다, 그지? 응.
아, 근데 싱거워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
아니, 이게 이제 무가 생 거니까.
그니까.
응. 안 먹어보면 후회해요. 먹어봐요.
그래, 맛있어.
맛있어요, 진짜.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
그 제가 요리는 잘 모르지만 맛은 잘 압니다.
사실이에요.
그 식당 가서 기본적인 반찬들 있잖아요.
사실 맛있어요. 음.
그 중에서 미역 초무침, 그리고 그 뭐지?
초무침 뭐 이런 거.
미역 오이냉채, 물파래.
미역 냉채. 진짜 맛없거든.
진짜 맛없어요. 그게 그분들이 못하는 게 아니라 이게 쉽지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그렇지. 까탈스러운, 까탈스러운 요리야, 이게.
예, 굉장히 이게 쉽지 않은 요리예요.
그러니까 먹어봐.
근데 이게 맛있으면은 그 집은 다 맛있다. 음,
<laughs> 진짜 맛있지?
너무 맛있다. 음, 새콤달콤하면서
예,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음, 그게 간하기가 참 어려운데, 그 까나리 조금 씀으로 깊은 맛이 나면서 까나리 냄새 안 나죠?
음, 맛은 살아있네. 전혀 안 납니다.
음, 맛있어요, 여러분. 꼭 만드세요.
참깨 꼭 넣으세요.
<laughs> 참깨 꼭 넣으세요. 참기름도 조금만 넣으시면 여기에는 어울려요. 세팅하겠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